그동안 여러 SF 영화들에서만 묘사되어 왔던 드론과 로봇의 전투가 실제 우크라이나 전장에서 벌어졌습니다. 승자는 어느 쪽일까요? 현지 시각 3월 18일 우크라이나군 제53 기계화 여단에서는 이틀 전인 3월 16일에 전투 영상 하나를 공개했는데요. 이 장면은 FPV 드론을 들이받아 위험한 전장에서 보급 임무를 수행하던 러시아군의 궤도형 로봇을 파괴하는 장면이었습니다. 당시 러시아군의 제10 전차연대 제1 슬라빅 차량화 소총 여단이 우크라이나 방어 진지를 향해 공세를 퍼붓고 있던 중이었습니다. 해당 러시아 로봇은 아우디이우카 서쪽 토넨케 정착촌 인근에서 식별되었는데요. 이 로봇은 당시 우크라이나군의 강력한 화력에 막혀 고립되어 있던 러시아군 보병들에게 탄약을 공급하기 위해 이동 중이었습니다. 이 로봇은 여러 종류의 센서를 통해 전장 상황을 파악하고 알아서 러시아군의 진지에 보급품을 전달하는 유용한 장비인데요. 그러나 이 로봇은 공중에서 이를 감시하던 우크라이나군의 FPV 드론에게 포착되었고 이 드론의 공격을 받아 파괴되었습니다. 이처럼 로봇과 드론 간의 실제 전투가 벌어진 것은 이번이 최초입니다.